여러분 hi. 나 있잖아요. 오늘 1지망 발표 나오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랑 같이 언박싱, 발표 언박싱 하려고 영상 켰어요. 근데 너무 더러워. 저 근데 여기 엄청 붙을 거란 기세와 자신감이 있거든요. 아, 저 지금 피부과 다녀와서 얼굴이 살짝 이렇게. 저는 제가 면접도 진짜 잘 봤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꼭 합격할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여러분들 기를 빨리 모으세요. 제가 이제 다 했고 눌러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안 되네. 안 되는데. 근데 제 개인정보인데. 내가 왜 합격했어? 여러분, 면접은 기세. <laughs> 레알 면접은 기세. 와. 따란딴 따단딴 따단 따단 따단딴. Congratulations. 헤드뱅잉. 연하게 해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아, 원액이.
아, 원액이고 그거는 아, 새로 왔구나.
아, 네.
어, 미디움 원두.
네.
원두로.
네, 원두.
원두로 주고.
원두를 드리고.
원두를 사러 왔다고.
아, 원두를 사러 오셨어요?
어, 어,
아, 한 팩.
어, 어.
아, 네. 베이스가 없는데요. 사장님, 베이스 없어요. 카라멜 베이스 없는데요? 이게 또 전완근이 오지게 아프거든요. 보이시나요? 제 전완근?
아 진짜 저기 행인분들도 자꾸 노래를 부르시는데 저 손 들고 나갈 뻔. 같이 여행 온 분들 다 저기는 들어가 있는데 와, 바지에 자꾸 물고기 튀고 해서 저는 안 갈라고요. 나왔습니다, 혼자. 원래는 주말 오전 오픈이라서 엄청 바빠가지고 5시간이 엄청 일찍 지나가는데 오늘 사장님께서 사정이 생겨가지고 제가 평일 오후에 마감까지 봐드리고 있는데 너무 한가로워서 제가 여러분들 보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또 카메라 켰습니다. 사장님께서 제가 라이즈 좋아하는 거 알고 계셔서 라이즈 플리를 만들어 주셨는데 이게 어디 갔는지 사라졌어요. 못 찾겠다. 깨꼬. 전방에 손님 발견. 들어올지 말지 고민. 안 들어오시네. 케이크집 알바 아님. 지금 너무 심심해가지고 큰일 났거든요. 제가 카페 알바를 하게 된 계기, 장점, 단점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제가 하게 된 계기. 그냥 수능 딱 직전 전주 9일, 11월 9일 그쯤 그냥 모든 친구들이 이제 알바를 하려고 막 뒤져보고 있는데 저희 집 앞 도보, 아니 뛰어서 30초 걸리는 이 가게가 제 눈에 한 한 달 동안 알짱거렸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 여기는 신청을 해야겠다 마음을 먹고 있었는데 첫 알바다 보니까 결심이 잘 안 서는 거예요. 그래서 엄청 고민을 하다가 친구랑 카페에 앉아서 대화하다가 그 친구한테 전화를 시켜가지고 면접을 보러 왔는데 인상이 너무 좋으시다고 저를 바로 뽑아주셨거든요. 그래서 일을 하게 됐습니다. 장점에 대해 설명해 볼게요. 장점. 손님이 없는 지금 이 시간대 같은 경우에는 마감까지 볼 손님이 없어요. 너무 행복해요. 그렇지만 그만큼 시간도 느리게 간다는 점. 장점. 이렇게 또 두 번째, 사장님이 없을 때는 사장놀이도 가능하다.
또 맛있는 음료를 다 먹을 수 있어요. 그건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여기서 사장님 보지 마세요. 저 혼자 신메뉴도 혼자 만들어 먹어요. 제가 개발해서. 또 말고는 저희 메뉴도 되게 적고 홀도 작고 이게 동네 장사다 보니까 손님들이 다 너무 착하시고 엄마, 아빠, 할아버지, 할머니 나이대라서 엄청 친절하십니다. 단점은 바쁠 때 오픈 알바, 모닝커피 하시는 분들 많아서 오픈 알바 진짜 힘들어요. 또 너무 집 앞에 있다 보니까 사장님 너무 자주 부르세요. 지금 저희 사장님 너무 착하셔서 단점도 하나 있다. 단점은 아닌데 제가 약간 개인적으로 바라는 건 다른 데 같은 경우에는 단체 회식 이런 거 진짜 많은데 저희는 없거든요. 저도 고기 이런 거 먹을 줄 아는데 없어요. 일하는 만큼 받고 일하는 만큼 법니다. 네, 만족해요. 아영이 같은 경우에는 사장님이 점주님이 너무 별로였다고 바로 간두던데. 여러분, 오늘이 12월 26일인데 어제 크리스마스였고 저 이제 다음 주면 성인입니다. 저 고1 때부터 브이로그에 출연을 해서 끼부렸는데 이제 이렇게 성숙해진 저의 모습 어떠신가요? 저희 가게 놀러 오면 제가 신메뉴 즉석 개발해드리겠습니다. 저희 대표님도 제가 타드리는 커피 한 잔 드셔봐야죠. 안 그러시겠어요? 진짜 제가 주말 오픈 알바거든요. 근데 오픈 때는 오픈을 하고 있는데도 손님 들어오세요. 근데 요즘에 짬바가 생겨가지고 5분 만에 오픈합니다. 안녕.